까만.
스틱이 뭔 자야, 새끼야.
나무 막대기?
이 새끼 존나 영화 줄 모르네.
막대기?
막대.
까만 막대?
잘해, 씨. 자, 다운.
홀클?
개구 조심. 개구다. 아니, 홀이야?
네, 홀.
미션 성공.
짝건이네요.
블루팀 승리.
샷건 무섭지. 한 장, 두 장, 슬슬 넘어갈 때마다.
아, 형, 길맛. 새끼, 새끼. 다운. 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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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홀스나, 홀스나, 홀스나.
응.
중길 가요.
어?
미션 실패.
왜 파도 옆에 맞니?
레드팀 승리.
끝낼 수 있나?
어, 스나프팅. 나 보호해 간다. 나이스. 하나 더, 하나 더. 킹젤리니 반갑습니다.
들어와.
나이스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라스.
잘하네.
제시 캐릭터였네. 딴 캐릭인 줄 알았는데.
얘도 보스팅 할 것 같은데?
홀클? 오, 폭! 제 적 빼었어요.
오케이.
적배클. 맞지?
아이고, 왜, 안 맞냐. 설대 하나. 지지지지지. 지 왔다.
쟤라도 잘라 그랬는데.
실패. 레드팀 승리.
총알이 없네.
스나 신경 안 쓰고 뒤에 있는 애 잡았어야지.
스나 묘분으로 피하면 되니까. 블랙 스틱. 신기하네.
와, 야, boosting 스나. 내만큼 boosting을 잘하네. 두둔둔둔둔둔둔둔. 아, 맞다. 알람 맞춰놔야 되는데. 이거.
아, 뭔데?
까비.
바로 뒤에 있네.
그래서 듀오 할 때는 맵이 좁다, 얘가.
네.
그래가지고 항상 긴장하고 빠른 플레이를 해야 돼.
항상 긴장해가지고 뒤를 누르는데 바로 뒤에 샷건이. 둘, 둘, 둘. 둘.
오른쪽 스나.
둘, 둘. 다운.
나이스.
나이스. 하, 둘인 것 같은데.
샀다.
적배인 것 같았어요. 홀로 폭 날라왔어요, 적배가.
야, 박스 뒤. 큰 박스 뒤.
예? 잠시만요. 형, 극쪽 가요. 갑박, 갑박. 없네? 사운드 하세요? 아, 칼빵에 멋있는데.
미친놈, 저 상황에서 칼빵하면 진다. 가까우면 몰라도. 지훈이 어서와.
아, 정모할 때 돈 모아야 되는데 지금 PC방에 다 질르고 있어요. 아.
역케어 1세스죠. 샷다운. 라플 다운.
샷건 다운.
첼린이 어서와. 앉아봐.
예.
부산 개좋다고? 왜? 부산 갔다 왔어? 해운대 갔다 왔어?
뚜껑, 뚜껑, 스나 뚜껑.
또 뚜껑이에요.
뭐야?
조졌다.
아, 다운. 다운.
얘 빌이에요.
개피가. 다운.
나이스.
민근님 막았습니다. 탈출 갔다 오면 오빠한테 연락을 했어야지, 임마.
뚜껑 스나.
오케이. 쌌다. 뭐야.
뭔데. 그쪽 가요? 표정 잡 준비했어요. 빼다가. 나이스. 필
와, 나 피해야. 요탄하고 돼지 없죠. 돼지는 들어왔어요. 돼지는 있어요.
6분 남았다. 6분 안에 끝내준다.
쌌다.
중길!
오케이, 오케이.
다운.
이겼네.
이겼어요? 근데 제 시간이 없어가지고. 1화 빨리 까요?
도중에 튕겨도 상관없다. 이겼으니까.
저는 승리 못 얻잖아요.
그렇지. 빨리 끝내.
두 번, 오케이.
아이고야, 맞춰. 신물이니 막았어. 야, 기지. 기지. 와, 그걸 못 보냐?
뭐야? 안 돼요. 기지가 가고 있는데.
기지에서 마차 니가 왼쪽으로 들어올 때 오른쪽으로 들어가고 뒤로 들어갔잖아.
뭐지?
아, 장애인. 삼 멀리 있어야 돼, 임마. 기잖아. 어우, 야, 뭐하냐. 중길, 사운드.
와, 나, 아, CM 아니고 AK 샷 밟아. 와.
블루팀 승리.
안 걸린다, 안 걸려, 그냥.
boosting 해드릴까요?
앉아봐라. 자, 다운.
중길! 없어요.
이렇게, 다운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아싸.
왕꽃님 스티커 하나 선물 감사합니다.
점프! 적배스나.
자, 다운.
아니네. 다운! 설대, 설대. 저 필. 설대예요. 와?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윤호클랜이 없어요. 제가 다.
예, 형 뭐 하실 거예요, 이제?